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학교에서 수업 잘 듣고 있나요? 어, 이번 중간고사, 기말고사 등등도 다 잘 쳤어야 될 텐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할 거는 어, 유기화학의 alkyl halide의 메커니즘에 대한 반응 있죠. 에스엔 원, 투, 이원, 이투 반응에 대한 이론하고 몇 가지 문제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가장 기본이 되는 에스엔 투 반응. 자, 에스엔 투 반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응 개요 설명을 할 텐데, 우선 여기 보시면은 씨엔 마이너스라고 하는 음이온이 보이네요. 우선 이 녀석의 이름 뭐였는지 기억나세요? 바로 음, cyanide 이온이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게 그 포타슘 양이온이랑 만나면 케이씨엔이라고 하는 건데, 바로 사람이 먹었을 때 죽을 수도 있는 어, 그 독극물이 되는 거죠. 바로 청산가리라고 하는 녀석인데 화학적으로 아주 반응성이 엄청나게 큰 녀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응 기질이 있는데 여기 잘 보시면은 오, 여기 중, 중심 탄소 요 놈의 상황을 좀 보시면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어, 사면체 중심이니까 에스피 쓰리 혼성의 어떤 탄소죠. 그리고 거기에 뭐가 붙어 있냐면 바로 이렇게 할로젠이 붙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할로젠은 전기음성도가 더 크니까 이제 음전하 델타 마이너스가 나타날 거고, 그 덕에 여긴 이 탄소는 전자가 부족해서 델타 플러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주 만물의 어떤 그 원리 중에 바로 뭐가 있어요? 바로 마이너스와 플러스는 정전기적 인력이 있죠. 그래서 결국 전자가 충분한 쪽에서 부족한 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는데, 이때 이렇게 전자가 부족한 이런 에스피 쓰리 탄소 화학종을 유기화학에서 뭐라고 하냐면 바로 electrophile이라고 하죠. Electrophile. 그래서 줄여서 보통 E, 어, 우리말로 친전자체, 영어로는 electrophile, 기억나시죠? 그래서 이 탄소가 electrophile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cyanide는 음전하를 가지고 비공호 전자를 이 electrophile한테 제공할 수 있죠. 그런 걸 뭐라고 했어요? 유기화학에서는 바로 nucleophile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cyanide의 역할은 여기서 nucleophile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전자를 어떻게 제공하겠습니까? 전자가 충분한 쪽에서 부족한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이 탄소의 음전하가 이 탄소한테 전자 제공을 할 텐데, 이때 이 탄소는 에스피 쓰리의 사면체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러면 여기 있는 메틸, 중수소, 수소 얘들로 만들어지는 자, 가상적인 삼각평면이 있을 텐데, 즉 이 녀석의 사면체의 일부분이 삼각평면을 하나 가정을 해봅시다. 여기에 있는 이 cyanide 음전하는 이 사각평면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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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면체의 삼각평면 요 뒤쪽에서 요렇게 전자쌍을 요 탄소한테 제공하게 됩니다.
어쨌건 전자는 어, 충분한 쪽에서 부족한 쪽에서 이동해야 되니까요. 하지만 탄소는 이주기 원소죠. 그러면 이주기 원소는 항상 구조적으로 뭐를 만족해야 돼요? octet을 만족해야 되죠. 그래서 이 탄소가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기존 탄소하고 브로마이드의 결합 전자를 탄소 쪽으로, 브로마이드 쪽으로 이렇게 내어놓게 됩니다. 자, 그럼 이때 여기에서 요 주어져 있는 탄소하고 요 탄소 사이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새로운 결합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 기존 탄소하고 브로마이드 결합은 이렇게 결합이 해리되려고 하는 어떤 아, 묘한 상태에 도달하게 되는데, 이때 여기에 있는 이 파란색 전자, nucleophile이 여기에 있는 electrophile 탄소한테 제공을 하게 되는 이 파란색 전자는 지금 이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결합해 들어가고 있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이 탄소하고 이 브로마이드 사이에 이 파란색 전자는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고 있을 겁니다. 그 찰나의 어떤 순간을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한 거예요. 그럼 이때 여기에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한번 생각을 해보면, 주어져 있는 이 탄소는 뭐가 될 거냐면 어, 사면체 중심이라 에스피 쓰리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뭐가 결합해 들어오고 빠져나가려고 하는 찰나에 이 탄소는 이 평면 구조의 어떤 기하학적 특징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평면 기하 구조가 되면 무조건 혼성 오비탈은 뭐가 되느냐? 바로 에스피 투 혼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심 탄소는 원래 에스피 쓰리 혼성이었다가 이런 묘한 상태에서 에스피 투 혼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 결합을 해서 이 탄소하고 이 탄소가 새로운 결합이 되면서 이 탄소가 해리가 되고, 결론적으로는 새롭게 탄소, 탄소 사이의 결합이 만들어지고, 이 중심 탄소는 다시 원래의 에스피 쓰리 혼성, 사면체 중심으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메틸 그룹, 중수소, 수소로 만들어지는 이런 삼각평면이 다시 구성이 되죠. 그리고 브로마이드는 떨어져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반응을 에스엔투 반응이라고 해요. 에스엔투 반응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예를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조금 더 이제, 아, 그 개념적인 얘기를 조금 더 하게 되면, 우선 여기에 있는 요 빨간 탄소의 역할이 뭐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바로 원래 전자가 부족했던 electrophile이 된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때 요 브로마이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원래 기질탄소에 결합을 해서 지금 기질탄소로부터 빠져나오고 있죠. 그 빠져나오고 있는 녀석을 뭐라고 부릅니까? 바로 우리말로는 이탈기, 영어로는 leaving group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래서 탄소랑 결합했던 요 녹색 전자를 가지고 leaving group은 떨어져 나옵니다. 우리말로는 이탈기, 줄여서 엘지라고 쓰죠. 그러면 원래 이 탄소 같은 경우 이 브로마이드가 어쨌건 떨어져 나갈 테니까 이 브로마이드의 역할을 여기에서 뭐라고? leaving group이라고 했으니 원래 구조에서는 이런 식으로 electrophile과 leaving group이 요 녹색 탄소를 통해서 이렇게 결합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electrophile과 leaving group이 결합하고 있는 이 상황을 우리말로는 기질, 그리고 영어로는 substrate라고 합니다. 이 기질하고 nucleophile이 반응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 nucleophile과 기질을 합쳐서 이게 바로 반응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이 electrophile에는 결국 누가 결합하게 되냐면 기존의 nucleophile이 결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nucleophile과 electrophile 탄소가 새롭게 결합한 것과 leaving group이 떨어져 나오게 되는데, 얘네들을 바로 우리가 product, 생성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reactant들이 한 번의 충돌에 의해서 뭔가를 거쳐 새로운 생성물이 만들어지는 이런 반응을 우리가 에스엔투 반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중간에 있는 이 묘한 상태, 중심 탄소의 혼성 구조가 바뀌죠. 기하 구조가 사면체 구조에서 평면 구조로 바뀌는데, 이런 상태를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바로 전이 상태, 영어로는 transition state라고 할 수 있죠. 그 전이 상태의 착물이다. 또 착물은 컴플렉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표현으로는 transition state complex, 우리말로는 전이 상태 착물, 이런 식으로 이제 부를 수 있는 중간 상태를 지나가게 되는 거죠. 어, 얘는 지금 중간체가 아닙니다. 자, 이 녀석은 왜 중간체가 아니냐면, 중간체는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어떤 특징을 갖냐면, 기본적으로 중간체 역시 반응물도 아니고 생성물도 아니에요. 물론 여기에 있는 전이 상태도 반응물도 아니고 생성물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이 녀석이 중간체가 아닌 이유는, 중간체는 보통 명확한 루이스 구조로 표현 가능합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중간체의 아주 중요한 성격이고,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명확한 루이스 구조로 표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요 탄소하고 요 nucleophile 탄소하고 electrophile 탄소의 결합을 이렇게 파란색 전자로 표현하고 점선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탄소하고 요 브로마이드의 전자를 요 녹색 전자로 표현하고 대략 점선으로 표현했는데, 이걸 왜 실선으로 그리질 못하냐면 탄소와 탄소 사이의 실선, 탄소와 브로마이드 사이의 실선을 그려버리면 이 탄소는 결합선이 다섯 개가 나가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얘는 탄소 주변에 결합선이 다섯 개가 나가니까 octet을 만족하는 거예요? 만족하지 못하는 거예요? octet을 초과하는 일이 벌어지죠. 이주기 원소인 탄소는 절대로 octet을 초과할 수가 없습니다. 즉 여기에 있는 전이 상태라고 하는 것의 특징은 바로 octet하고 무관하게, 예, 기본적으로 어, octet을 초과하는, octet으로 설명이 안 되는 녀석들이 바로 전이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간체는 기본적으로 명확한 루이스 구조가 그려지고 전이 상태는 루이스 구조가 그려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점선을 표현하는 건데, 그런 관점에서는 중간체가 아니라 전이 상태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반응물들끼리 반응을 해서 전이 상태를 지나 여기에 있는 최종 생성물까지 만들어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이 반응 외적인 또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이 있는데, 우선 첫 번째는 이 중심 탄소, 이런 탄소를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습니까? 바로 chiral 탄소라고 할 수 있죠. 왜냐하면 에스피 쓰리 혼성에 서로 다른 네 개의 치환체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그 chiral 탄소는 보시다시피 여기도 있네요. 에스피 쓰리 탄소에 서로 다른 네 개의 탄소가 있으니까, 치환기가 있으니까요. 그럼 이 chiral 탄소에 대해서는 항상 뭘 따질 수 있어야 됩니까? 알에스를 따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번 시험에도 알에스를 따지는 어, 반응성 문제가 억수로 많이 출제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알에스는 꼭 뭐 저번 뭐 중간고사 때 했다고 해서 이 뭐냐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나오는 분자 구조에 대해서 알에스는 항상 따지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주어져 있는 요 탄소는 아마 S일 거고요. 그 다음에 최종 상태 요 탄소는 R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chiral 탄소가 보이면 항상 알에스를 따지는 이런 습관 꼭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또 하나 생각을 해볼 건, 여기 탄소에 결합한 치환기 중에 수소가 있고 중, 이거 D라고 표현된 게 있죠. 이건 얘는 뭐예요? 바로 수소 중에 질량수가 인 중수소가 되죠. 중수소. 어, 제가 그 예전 맥머리 책에는 자세히 설명이 되지 않았는데 개정판 맥머리 책에는 저 중수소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하면, 여러분 요거 꼭 하나 기억해 두세요. 영어로는 isotopic effect라고 하고요. 우리말로는 동위원소 효과입니다.
그럼 이 isotopic effect, 동위원소 효과가 뭐냐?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잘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동위원소가 어떻게 되느냐? 요거예요. 첫 번째 일, 무거운 원소일수록 동위원소 중 어떻게 된다? 아, 결합력이 세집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무거운 원소일수록 아, 반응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 두 가지 효과를 동위원소 효과라고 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어, 이유는 아주 양자역학적으로 설명되기 때문에 유기화학에서 이유를 묻지는 않습니다. 다만 유기화학에서는 이 결과를 가진 실험 데이터들을 그 뭐냐면 많이 해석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 결과를 꼭 기억해 두세요. 무거운 원소일수록 뭐 이렇게 관성이 커서 기존 위치에서 잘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결합력도 세지고 반응 속도도 느려진다. 이렇게 뭐 은유적으로 생각하셔도 돼요. 실제로는 양자역학적으로 설명하는 방식이 있으나 그건 유기화학에서는 묻지는 않으니까 이 결과 꼭 기억하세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 탄소에 수소하고 중수소가 붙어 있는데, 물론 이 둘이가 여기서 지금 해리된다거나 하는 건 지금은 아니지만, 만약 요 수소와 요 중수소가 반응할 상황이라면 둘 중에 누가 결합력이 더 크다고요? 얘가 요 탄소하고의 결합력이 더 크고 반응을 한다고 했을 때 반응 속도도 더 느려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동위원소 효과 꼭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에스엔투 반응은 어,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기하학적 특징이 있습니다. 그걸 참 알아두셔야 되는데 요거 아주 시험에 잘 나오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우선 첫 번째, 바로 어, 그 내 표현으로는 배면 접근 원리고요. 얘를 뭐 맥머리 책이나 보통의 유기화학 책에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backside attack이라고 돼요. 근데 이게 내가 볼 때는 무슨 뭐 레슬링 용어 같기도 해서 나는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그 나는 이렇게 이런 표현을 써요. 그 배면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배가 등, 등 뒤쪽 면에서 뭔가 접근을 한다, 이런 식으로 내가 쓴 건데, 의미는 뭐냐면, 자, 주어져 있는 얘가 뭐라고 그랬어요? 바로 nucleophile이라고 했죠. 그리고 이 탄소가 뭐예요? 바로 electrophile이고요. 얘가 이탈기였어요. 기억나시죠? 그래서 electrophile에 이렇게 이탈기가 붙어 있고, 그 다음에 electrophile에 이탈기가 붙은 이걸 기질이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기질하고 nucleophile이 반응을 하는 상황인데, 이때 이 electrophile 탄소와 접근하는 nucleophile 그리고 떠나가는 브로마이드, 이 기하학적인 관계가 뭐가 나타나야 되냐면 바로 여기와 여기, 여기 요 사이 각도가 반드시 백팔십 도가 나타나야 돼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반드시. 이건 단 하나의 예외도 없어요. 그래서 접근하는 nucleophile과 electrophile, 그 다음 떠나가는 leaving group이 일직선상에서 반응 진행이 돼야 된다 라는 것을 영어로는 backside attack, 내 표현으로는 배면 접근 원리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져야 되느냐를 양자역학적으로 설명할 수도 있어요. 뭐 이탄소하고 이탄소의 bonding orbital은 여기 있고 anti-bonding orbital은 백팔십 도 뒤쪽에 있기 때문에 그거랑 결합을 해야 되는 nucleophile 입장에서는 이런 결합각을 가질 수밖에, 그러니까 접근각을 가질 수밖에 없지만, 요거를 양자역학적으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어 그냥 고전역학적으로 설명하는 게 좋습니다. 바로 뭐냐면 이 electrophile 탄소를 기준으로 전기음성도가 큰 브로마이드도 약간 마이너스 성격을 갖죠. 그 다음 여기에 있는 nucleophile도 보통 음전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성격을 가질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얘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nucleophile의 마이너스와 leaving group의 델타 마이너스 사이의 바로 척력의 최소화 그리고 거리의 최대화, 요것 때문에 요 접근각이 백팔십 도가 돼야 됩니다. 자, 어쨌거나 새로운 결합은 될 거고 그 다음에 기존 결합은 해리가 되지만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는 결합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기본적으로 척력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그러면 나타나는 척력은 항상 더 크게 만들수록 좋습니까? 척력은 작게 만들어야 됩니까? 척력은 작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니까 그 요놈하고 요놈 사이의 척력을 가장 작게 만들려면 어쩔 수 없이 둘 사이의 거리를 띄워야 되는데, 그러려면 접근각, 접근각이 백팔십 도가 가장 효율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요 배면 접근 원리라고 하는 건 nucleophile, electrophile, leaving group이 완전한 일직선상에서 항상 반응이 돼야 된다라는 것을 꼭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요 배면 접근 원리가 바로 여러분들이 일반화학 시간에 속도론에서 배웠던 유효 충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반응물들끼리 충돌을 해서 생성물이 될 수 있죠. 그런데 반응물들끼리의 충돌은 아무 충돌만 되는 게 아니라 정해진 방향의 충돌이 그 다음 반응을 유도한다라고 어, 일반화학 시간에 속도론에서 배웠을 거예요. 바로 그 이 배면 접근 원리가 에스엔투 반응 같은 경우는 유효 충돌이 되는 거예요. 즉 얘가 이리 접근하지 않고 얘가 다른 방향에서 nucleophile에 접근을 하게 되면 이 브로마이드는 이탈하지 못하고 그 반응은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분자하고 이 분자하고 아무렇게나 충돌을 할 수는 있지만 반응이 되려면 반드시 이런 유효 충돌이 돼야 된다라는 걸 꼭꼭 기억해 두세요. 에스엔투 반응에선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자, 그리고 전이 상태를 지나 생성물이 되었습니다. 이때 에스엔투 반응에서 또 하나 반드시 기억해 둬야 되는 기하학적인 특징은 두 번째, 영어 표현으로는 configuration inversion이라고 하고 우리말 번역은 배열 반전 정도로 번역을 합니다. 자, 얘는 뭐냐면 음, 사실은 반응이 아주 복잡해지면 이 배열 반전 따지기가 상당히 까다로운 경우도 있습니다만, 아, 요번 시험에서는 그렇게 까다롭게 다뤄지진 않을 것 같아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건 뭐냐면 요 중심 탄소가 어쨌건 에스피 쓰리 혼성이죠. 에스엔투 반응은 반드시 에스피 쓰리 탄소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이 탄소가 에스피 투나 에스피 혼성이라면 에스엔투라고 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기질탄소가 에스피 쓰리인 상태에서 진행되는 건데, 에스피 쓰리 탄소의 기하학적 특징은 사면체죠. 그 사면체의 요 가상적인 평면 구조를 가정해 뒀어요. 바로 어, 이탈기를 제외한 나머지 세 치환기를 관통하는 가상적 평면. 그래서 얘를 내가 이렇게 그려뒀는데, 그것이 nucleophile에 접근하면서 이 가상적 평면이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이 중심 탄소를 지나치게 되죠. 그러면서 중심 탄소를 포함한 평면이 됐다가 이 평면이 결국에는 이 중심 탄소를 벗어나서 반대쪽에서 다시 삼각형 구조를 이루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 녹색으로 표현한 가상적 삼각형이 중심탄소 왼쪽에 있다가 중심탄소를 지나 오른쪽으로 빠져나오는 이런 상황을 배열 반전이라고 해요. 여기 이제 그 보통 유기화학 책에는 바로 우산, 그 우산 뒤집히는 경우 있죠. 이게 뭐냐면은 그 우산 쓰고 가는데 가장 곤란한 상황이 비는 오는데 바람이 심하게 부는 경우. 그러면 우산 쓰고 가다가 바람 너무 심하게 불게 되면 우산이 이렇게 쓰고 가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이게 쓰고 가다가 갑자기 우산이 이런 식으로 휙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럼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을 때 상당히 곤란한데, 이 우산이 뒤집히는 이런 효과를 어, 이런 기하학적 효과 비슷한 것을 지금 configuration invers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탄소가 가지고 있는 기하학적 구조가 이런 식으로 바뀌는 현상, 이게 바로 배열 반전이라고 하고, 이것이 에스엔투 반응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효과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꼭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아시겠죠? 에스엔투 반응의 배열 반전은 응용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각종 시험에서 정말 많이 나와요. 어, 만약에 이쪽이 어렵게 나오면 정말 그 힘든 문제들이 많은데, 다만 학교에서는 막 그렇게 어렵게 내는 건, 이 배열 반전에 대해서 그렇게 어렵게 내는 건 아니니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만, 아주 유명한 타입의 문제들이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반응을 했을 때 얘가 어떻게 바뀌겠느냐, 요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건데, 우선 첫 번째, 어? 요 기질 구조 한번 분석해 볼까요? 이런 걸 이제 우리가 뭐라고 해요? 육각고리 구조. 바로 cyclohexane 구조라고 하죠. Cyclohexane에서 이런 치환기들의 위치 중 가장 중요한 위치들이 뭐예요? 바로 equatorial axial 관계라고 했죠. 근데 여기에 있는 tertiary butyl group 같은 경우는 굉장히 입체 저항이 커서 기본적으로 cyclohexane의 어디에 배치대가 되게 되어 있습니까? 바로 equatorial 위치에 배치가 되게 되어 있다고요. 그럼 이때 이 녀석이 equatorial이면 어떻게 돼요? 돌아가면서 up, down, up, down 치환기들이 다 equatorial 위치가 되는 거죠. 따져보면 얘가 equatorial이 up이니까 up, down, up, down. 얘 같은 경우는 표시하지 않은 보시다시피 요런 식의 슈슈가 있을 텐데 이 슈슈가 지금 뭐란 얘기예요? Equatorial이 된다는 얘기죠. 바로 up, down, up, down, equatorial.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브로마이드는 뭐가 되겠어요? Equatorial이 아닌 위치니까 바로 axial 위치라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 기질 구조는 얘는 equatorial, 얘는 axial로 배치되어 있는 녀석입니다. 자, 근데 이때 여기서 누구랑 반응시키냐면 엔에이씨엔. 자, 소듐은 항상 일 플러스 양이온이죠. 알칼리, 알칼리 금속이니까. 그럼 여기 씨엔이 바로 아까 얘기했던 cyanide 음이온이 되는 겁니다. Cyanide 음이온이 이런 유기 반응에서 특히 에스엔 투 반응에서는 엔에이씨엔 형태로 공급이 되고, 그 다음 이 디엠에스오라고 하는 건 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에스엔 투 반응 속도를 빠르게 만들어준 중요 용매입니다. 이 용매는 뒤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어쨌건 지금 배웠던 걸로 여기서 생각을 좀 해보시면 어쨌거나 이 브로마이드는 전기음성도가 커서 델타 마이너스가 되죠. 그럼 붙어있는 탄소가 뭐가 돼요? 델타 플러스가 될 거 아니겠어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이 전자가 부족한 탄소가 있고, 자, 씨엔 마이너스는 어쨌건 음이온이니까 전자가 풍부하겠죠. 그럼 전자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충분한 쪽에서 부족한 쪽으로 전자 제공이 돼요. 그럼 이 탄소가 octet을 만족하기 위해서 기존 가지고 있던 전자를 브로마이드 쪽으로 내어놓겠죠. 그럼 결합전자를 브로마이드 쪽으로 내어놓게 되면 여기에 있는 이 빨간 탄소에는 자, 누가 들러붙게 되느냐? 바로 여기에 있는 씨엔 마이너스가 이런 식으로 들러붙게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빨간 탄소에 씨엔 마이너스가 들러붙을 때 기하학적인 구조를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바로 뭐냐면 여기 브로마이드가 앞으로 나와 있죠. 그러면 이 씨엔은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배면 접근해서 들어가야 되죠. Nucleophile과 탄소와 할로젠은 일직선상에서 반응을 해요. 그러면 탄소가 중심에 있다고 쳤을 때 브로마이드가 앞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어떻게 해야 씨엔 마이너스가 배면 접근에 들어오겠어요? 뒤쪽으로 돌아 들어와야 얘가 배면 접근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탈기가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 cyanide는 아래쪽에서 접근에 들어온 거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주어진 탄소에서 자, 기존에 뭐가 붙어 있었냐면 수소가 붙어 있었죠. 그럼 수소는 어떻게 되느냐? 뒤쪽에 있었지만 얘가 뒤에서 들어오면서 바로 배열 반전을 통해서 이 수소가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최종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cyanide는 배면 접근을 통해서 브로마이드 반대편에서 들어오고 결합된 다음에 기존 기질은 배열 반전에 의해서 다운에 있던 녀석이 up으로 튀어 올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에스엔투 반응에서 최종 생성물은 이게 되는데 이런 걸 예측하라는 문제가 기초 유기화학에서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요걸 꼭꼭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여기서도 equatorial axial을 한번 따져보면 tertiary butyl group은 equatorial이죠. 그럼 얘가 up이니까 up, down, up, down이 equatorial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수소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하, axial로 위치가 바뀌었겠네요. 원래는 equatorial이었는데 에스엔투 반응 후 axial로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이런 타입의 문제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꼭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